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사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궤가 빼앗긴 사건을 또 홉니와 비느하스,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이 죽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그동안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전혀 없어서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아무 두려움 없이 여호와 하나님의 제사를 더럽히고 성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음행을 일삼으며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던 엘리 가문을 향한 하나님의 저주의 예언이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저들의 죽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는 증거로 삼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한 경고가 되게 하시겠다고 하셨던 그 말씀이 성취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엘리 가문의 그 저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 귀를 분명하게 울리시고 있는 것입니다. 앞선 본문의 마지막 내용에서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셨다는 것은 사무엘이 하나님의 궤가 있는 실로에 여호와의 전에 누워있을 때 그곳에 보관되어 있던 하나님의 언약궤의 속죄소에서 하나님의 음성으로 사무엘에게 나타나셨음을 말합니다. 사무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회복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복이 이스라엘에 새롭게 흘러 들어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왕 대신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각기 자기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던 이스라엘의 그 사사시대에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인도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의 언약궤가 블레셋에게 빼앗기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참하게 죽임당하는 사건이 발생한 것이 바로 오늘의 본문 내용입니다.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궤는 빼앗기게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처참히 죽임을 당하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엘리 제사장과 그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왜 죽게 되었을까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빼앗긴 것에 대하여 절망과 큰 수치를 느끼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약궤가 무엇을 의미한지도 모르는 채로 그 언약궤만을 들고 블레셋과의 전쟁에 나간 것 자체를 수치로 여기시고 분노하신 것이었습니다. 블레셋에 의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무너진 것이 아니라 이미 이스라엘 백성에 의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수치를 당했던 것입니다. 저들은 이렇게 스스로 묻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패하게 하셨는고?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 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 있었더라. 우선 어느 누구의 잘잘못을 따지기 전에 현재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와 그 영적인 구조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먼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이 최고의 의결기구가 되어 전쟁 실패의 원인을 논의하고 그에 따른 결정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저들이 해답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께 나아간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질문을 만들고 그 질문에 자신들이 스스로 결론을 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결정에 따라 실로에 있던 언약궤를 자신들이 있던 진영으로 가져오게 되고 그 언약궤와 함께 언약궤를 관리하는 자로 제사장이 둘씩이나 따라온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저들의 모습을 보면 저들에게 언약궤라는 것이 그저 자신들을 지켜주는 부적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전 인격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겸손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개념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저들에게는 언약궤가 그저 성스러운 물건일 뿐인 것입니다. 저들에게는 살아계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와를 알지 못했던 엘리의 두 아들들의 영적 상태와 이스라엘 백성과 그 장로들의 상태가 다를 바 없었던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과 그 두 아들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도 똑같은 그 진노의 마음을 하나님이 품으셨던 것입니다. 드디어 저들이 계획한 대로 언약궤가 진영으로 들어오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큰 소리로 기뻐하였습니다. 그리고 장로들의 명령에 따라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는 언약궤를 앞세워 전쟁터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지금 돌판이 들어있던 상자를 들고 나간 것이었지 하나님의 좌소에 앉아 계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모시고 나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결국 진행되는 모습을 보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그들의 전쟁의 중심에 모시고 싸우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철저히 소외되고 있었고 무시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듯 하지만 판단과 의지의 주체는 백성의 장로들이었으며 하나님은 단지 그들만의 전쟁의 승리를 위한 수단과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가지고 이스라엘의 신앙의 무게의 중심을 지켜야 했던 제사장들은 오히려 저들의 종이 되어 그저 언약궤를 이동해주는 짐꾼으로 전락된 것이었습니다. 모든 영적인 권위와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히 무너진 상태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패를 따지고 다시 이길 방법을 구상하기에 앞서 보다 근본적으로 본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영적인 질서를 회복해야만 했습니다. 지난날 믿음의 조상들이 행했던 그 영적 비밀을 전혀 모르고 있던 상황에서 그저 지난날 조상들이 전쟁을 하던 모습만을 흉내내고 따라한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는 비밀이 없다면 그저 남들이 했던 그 모습대로 열심으로 교회를 다니고 또 많이 헌금을 하고 많이 기도를 한다고 해서 그런 신앙의 행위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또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맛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저들은 영적인 무게중심의 추를 장로들이 스스로 왕이 되어 있던 그 삶의 현장에서 또 전쟁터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인 실로의 여호와의 집으로 옮겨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자신들의 진영으로 감히 끌어오는 죄를 범했습니다. 저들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겸손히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뜻을 구하려 하지 않고 오히려 그 반대로 하나님의 거룩을 훼손하고 자신들의 발 밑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다 놓은 것이었습니다. 결국 이것이 자신들의 치명적 실수임을 저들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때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종교적인 습관과 그 방법 속에서 나 중심으로 내가 편한 대로 내가 원하는 세상에 하나님을 끌어들이는 실수가 혹시 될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것을 내 중심으로 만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훈련들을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러한 영적 긴장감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하나님은 증거하십니다. 삼 절에 보면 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자. 삶의 중심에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고 자기 중심으로 끌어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백성의 장로들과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단지 하나님의 언약을 새겨놓은 돌판을 담아놓은 상자 이상으로밖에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장로들과 백성들은 언약을 담은 상자를 가져오자고 하며 거룩한 물건 정도로 취급을 한 것이었지만, 그러나 성경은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백성이 실로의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라고 저들이 했었던 내용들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거룩을 무시한 채 언약궤를 가지고 왔다고 성경은 달리 표현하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담은 상자를 가지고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즉 하나님 자체이신 그 거룩한 언약궤를 함부로 가져온 것의 차이를 성경은 분명하게 구별하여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들은 하나님을 멸시하고 있던 것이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있던 것입니다. 그 언약궤에 들어있던 돌판에는 무엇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지 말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것이 하나님의 엄중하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은 온전히 붙잡지 못하고 말씀을 기록한 돌덩어리만 온전히 소중하게 여기면서 그것을 가지고 온 것입니다. 지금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로 표현하고 있는 이 부분은 언약궤를 덮은 뚜껑으로 속죄소라 일컫는 부분입니다. 그룹이라 일컫는 천사의 날개가 뚜껑의 양쪽에 있고 그 사이 빈 공간이 거룩하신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좌소로 상징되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위에 앉으셔서 속죄의 피가 뿌려질 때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대속죄의 일에 바로 하나님을 대면할 때 바로 그 속죄소 앞에서 피를 뿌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성전 안의 지성소를 언약궤가 보관되어 있기에 거룩한 장소처럼 생각을 하지만 지성소가 지극히 거룩한 장소가 되었던 이유는 단지 하나님의 언약이 새겨진 돌판이 들어있는 그 언약궤를 보관하고 있었기 때문이 아니었고 바로 그 언약궤를 덮고 있던 속죄소 때문이었습니다. 실질적인 하나님의 거룩과 영광이 그 돌판에서 나오고 있는 것이 아니라 뚜껑처럼 보이는 속죄소의 빈 공간에서 나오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나신다고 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육 절에 보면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제단을 하나님 앞에 두라고 하는데 감히 하나님 앞에 직접 못 두니까 지성소 밖에 두는데 언약궤 앞에다 두라고 표현하지 않고요. 그 속죄소 앞에 두라고 말하고요. 그 속죄소에서 내가 너와 만나는 곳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착각을 하고 있는 게 바로 그 안에 있는 언약궤, 두 돌판, 그것 자체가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거기에는 핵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소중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심령에 온전히 새겼기 때문에 소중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그 언약되는 결혼 반지가 소중한 이유는 그 반지가 비싸서가 아니죠. 그 반지에 둘만의 의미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소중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담겨져 있는 사람 중에서 만약에 그 사람들이 죽고 나면 그것은 의미는 없어지고 뭐만 남습니까? 그냥 재산적 가치 외에는 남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생명 되시는 하나님과 그 생명의 백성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의 비밀이 없어진다면 언약궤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듯 속죄소가 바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것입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실제적인 임재에서 오는 것이지 어떠한 물건이 생명을 살리거나 백성들의 죄를 사하여 줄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또 그 물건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승리케 하여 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처럼 저들이 언약궤의 영적 비밀을 알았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군을 할 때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긴 막대기로 걸어서 메고 진행하는 것이 단지 돌판이 보관되어 있는 상자 자체를 거룩하게 여기고 그 상자를 귀하게 들고 이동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었을 것이고 함부로 언약궤를 가지고 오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제사장들은 속죄소에 하나님의 좌소에 앉아 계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모시고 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제일 앞장서서 나아가시는 그 왕의 행차의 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가고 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에 앉아 계신 하나님을 보지 못했고 그 속에 있는 언약의 두 돌판을 소중하게 다루면서 언약궤를 들고 가고 있는 것이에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결국 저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이스라엘에 왕 되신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에 전쟁에서 패할 수밖에 없던 것을 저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언약궤를 다시 들고 가도 그 속에 하나님을 모실 수 없었기 때문에 의미가 없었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사 장 오 절로 팔 절에 보면 그 언약궤가 들어왔을 때 일어나는 반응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치매 땅이 울린지라. 블레셋 사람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진영에서 큰 소리로 외침은 어찌 됨이냐 하다가 여호와의 궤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 하고 또 이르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들이니라. 근데 신들입니까? 아니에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은 딱 한 분이신데 저들의 보는 신과는 어떤 개념입니까? 그냥 범신론 쪽에서 그 귀신 중에 센 신 하나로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린 영어 표현으로 어떻게 쓰는 줄 알죠? 영어의 대문자와 소문자의 차이고 갓과 gods의 차이입니다. 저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에 대한 개념을 이스라엘 백성도 별로 다르지 않게 보고 있던 것입니다. 언약궤가 진영으로 들어올 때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하나님을 마치 자신들에게 승리를 가져다 줄 거룩한 물건 정도로 취급을 하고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하게 된 것으로 알고 심히 기뻐하였습니다. 이 기쁨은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그 신관 속에서 나오는 영적 수준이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를 멀리서 듣게 된 블레셋 군대도 지난날 이스라엘과 함께 하셔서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있었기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군대에 다시 오신 줄 알고 갑자기 두려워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거룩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멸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지 않으셨습니다. 한쪽은 하나님이 계신 줄 알고 기뻐하였고 한쪽은 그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었지만 그것은 단지 양쪽에 그저 하나님에 대한 오해된 반응이었을 뿐 하나님은 철저히 저들을 외면하고 계셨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모두 자신들이 옳다 하고 스스로 용기를 내며 그렇게 반응들을 하고 있다고 해도 결국 하나님이 실제로 임재하지 않으신다면 아무 소용이 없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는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너희 블레셋 사람들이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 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러진 자가 삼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블레셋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앞세운 하나님의 군대를 압도적으로 패퇴시켰습니다. 저들은 용기를 내어 자신들의 신들의 이름을 붙잡고 나아가 확실한 승리를 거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저들이 또 저들의 신이 승리를 거둔 것이 아니라는 것을 후에 알게 됩니다. 나중에 다곤 신당에 났을 때 그 신들이 완전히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근데 지금 저들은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들이 이겼다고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보면 자신들이 기대했고 상상했던 하나님의 도우심의 비밀이 전혀 일어나지 않았기에 큰 충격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 실패의 수준은 사천 명 수준이 아니라 거의 열 배에 가까운 삼만 명이 한꺼번에 죽게 되었고 자신들의 생명의 상징인 여호와의 언약궤도 빼앗기게 된 것입니다. 언약궤와 함께했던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궤가 없었을 때보다 오히려 더 많이 죽게 되었고 그 언약궤를 잘 모시려고 왔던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도 비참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것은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죽인 것이 아니었고 저들의 신이 하나님을 이긴 것도 아니었으며 단지 하나님의 거룩을 훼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친히 블레셋 사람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징계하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착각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주체는 오직 자신들 뿐이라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사장 나라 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온전히 드러낼 수 없고 지킬 수도 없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거룩을 스스로 지키시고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블레셋과 같은 이스라엘과 원수된 이방 나라를 그렇게 사용하기도 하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실 때 앗수르를 사용하셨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 이사야서 십 장 오 절로 칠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내 손에 몽둥이는 내 분노라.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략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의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니와 그의 뜻은 이같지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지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는도다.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을 멸망하게 하실 때 앗수르를 몽둥이로 사용하셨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앗수르가 착각을 하고 우리들이 힘이 세고 우리들이 잘나서 저 이스라엘을 멸망했다라는 그 교만을 스스로 가지게 된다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한 그 앗수르마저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멸망시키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스스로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고 자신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일과 자신들이 있어야 할 곳을 잊게 된다면 그처럼 불행한 일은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남들처럼 그렇게 따라한다고 해서 그 믿음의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열매의 주체가 열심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나에게 있지 않고 바로 생명과 능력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비밀을 알지 못하면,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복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아무리 우리가 흉내를 내고 열심을 다한다고 할지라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받는 비밀을 손에 쥐고 있는 자들이 아니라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모시고 섬기는 거룩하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수인 블레셋의 손에 우리를 망하게 하셨다는 그 서운함과 원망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정을 드러내기 전에 먼저 우리의 삶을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가지고 나아가 겸손함과 정직함을 가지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신앙의 중심으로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나 중심으로 끌어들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그래야 되고, 우리의 삶이 그래야 되고, 우리의 언어가 그래야 되고, 우리의 기도가 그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사용하실 것이고, 우리를 이 시대 제사장 나라여 거룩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그의 삶의 비밀들을 누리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 되어 주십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모시며 하나님 중심으로 온전히 재편되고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혹시 우리의 삶 속에서 실패되는 일과 또 마음의 서운함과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있다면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어떤 생각들을 스스로 생각하고 결론 내기 전에 먼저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결단이 있게 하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서 겸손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그 은혜 가운데 새롭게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